여러분 안녕하세요. 플로리스트 홍요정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꽃다발을 만들어 볼 건데, 일반적인 꽃다발이지만 뭔가 고급스럽고 나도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심플한 꽃다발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은근 제가 이제 오프라인 샵을 봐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인스타그램에 열심히 포스팅하는 것도 그렇고 과한 꽃다발보다는 되게 딱 컴팩트하고 쉽게 선물하고 받을 수 있는 꽃다발을 많이 선호를 하셔서 그 정도 사이즈가 될 수 있는 컴팩트한 다발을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오늘 재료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렇게 레몬트리, 그리고 요거는 sweet 거베라예요. 되게 우아하게 생겼죠? 떨어지는 곡선도 예쁘고요. 요렇게 흩날리는 이파리도 예쁘고, 거베라가 이렇게 캡이 있는데 그 캡이 벗겨지면 이렇게 뒤집어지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뒤집어진 것도 너무 예뻐서 예쁜 상태로 쓸게요. 그리고 요렇게 주황 색깔 투베로사. 근데 투베로사가 지금 어 거의 만개 직전에 다 떨어질 친구는 떨어지고 남아서 한 요 정도 느낌이 있지만 주황색 느낌은 있어서 요 친구들, 그리고 주황 색깔 장미, 요렇게 딱 심플하게만 아이들을 준비해 볼게요. 그러면 이제 미니 다발을 만들어야 되는 건데요. 우리가 제가 앞전에 보여줬던 hand-tied는 되게 그린을 무성하게 잡고 그 안에다가 꽃을 넣고 이렇게 되게 와일드한 스타일이거나 아니면은 규모가 큰 친구들을 많이 했는데, 오늘은 컴팩트한 친구이기 때문에 일단 아이덴티티가 확실한 얼굴이 큰 거베라를 먼저 잡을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들을 잡는데 우리가 이 순간에도 spiral을 잊으면 안 되시기 때문에 spiral을 잘 유지를 하시면서 저는 일방향으로 앞이 보일 수 있는 꽃다발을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레몬트리를 뒤에다 이렇게 백그라운드로 깔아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이 상태에도 확실히 예쁘지만 뭔가 조금 더 디테일을 주기 위해서 여기 사이사이에다가 투베로사를 이렇게 디피를 해줄 거예요. 그러면 뭔가 이 투베로사에 휩싸여서 주황 색깔 거베라가 올라가 있는 듯한 연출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저 이 순간에도 spiral을 하고 있거든요. 요렇게 하셔야지, 특히나 미니 다발 같은 경우에는 몇 송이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뭐 한두 송이일 때는 제외되지만 요 정도 규모의 아이들은 spiral이 지켜지지 않으면 볼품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꼭 개인의 스페이스를 맞춰서 spiral을 유지를 해주시고, 요런 중간중간 빈 공간에다가 장미를 또 요렇게 장미 친구들을 또 요런 식으로 넣어줘 볼게요. 요렇게 하니까 뭔가 다발이 거의 완성이 되고 있는 것 같죠? 그러면 조금 더 아직 투베로사가 남아서 요런 종, 요런 뒷종류에다가도 또 이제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요렇게 잡아주시면 되는데, 거베라가 이제 휘어있는 모양이라 내 마음대로 되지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줄기가 잡히고 나서는 꽃이 나를 바라볼 수 있게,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겠죠? 여러분을 바라볼 수 있게끔 아이들은 머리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렇게 넘어가는 것보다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게 더 예쁘겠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그래서 층층이 사이사이 친구들이 다 보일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 일단 미니 다발은 완성이 미니 다발은 완성이 된 것 같고요. 이렇게 완성을 시키신 다음에 밑에는 가지런히 잘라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기본을 만든 다음에 이제 포장하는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포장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포장에 앞서 저는 오늘 일반적으로 제가 많이 보여드리는 플러드지가 아니고 이렇게 망사 형태의 하늘거리는 소재를 준비를 했어요. 왜냐면 꽃다발 자체가 무거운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포장지에서도 무게감이 느껴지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하셔서 요렇게 해주시고, 재단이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많은 분들이 재단을 안 하고 포장지가 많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한 번에 돌리시려고 해요. 이렇게 하면 포장이 망합니다. 그래서 포장은 재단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종이접기를 얼마나 잘하는지에 따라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제 끝선에서 끝선을 맞춰서 한 장을 길게 잘라주시고요. 그래서 요렇게 잘린 친구들이 몇 장은 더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한 넉넉히 세 장 정도를 잘라보겠습니다. 요렇게 자른 친구들을요, 일단 첫 번째 장을 써볼게요. 세로로 길게 잘린 친구를 끝에만 살짝 접어주세요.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 끝에만 살짝 접었죠? 여기 끝에를 살짝 접어서 가위밥이 보이지 않게끔 하는데 여기를 누르시면 안 돼요. 여기를 누르면 뽕이 죽기 때문에 이 친구를 이렇게 뽕을 살려주는 상태에서 내 꽃을 그대로 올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그대로 올리면 요 부분 있죠? 요 바인딩을 했던 요 부분을 이렇게 이불 싸듯이 싸지 마시고요. 그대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뒤쪽으로. 보시면 저 이렇게 이불 싸지 않았어요. 그대로 뒤에서 접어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요 망사 같은 친구들은 이렇게 볼륨감이 잘 살기 때문에 볼륨이 많이 살았죠. 사실 요렇게만 해도 되는데 뭔가 조금 더 시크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이번에는 이 아이를 가로로 접을게요. 요렇게 요렇게 보여드리면 세로인 친구를 아까는 세로로 접었고요. 이번에는 가로로 접을게요. 근데 똑바로 접지 마시고 살짝 틀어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누르시면 안 돼요. 여기를 누르면 뽕이 죽겠죠? 그래서 요렇게 하신 상태에서 터진 쪽 있죠? 터진 쪽을 바깥으로 두시고, 자, 이쪽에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터진 쪽을 바깥으로 두시고 이 친구를 삼분의 일 지점만 겹쳐주세요. 그리고 또 같은 방법으로 그대로 이렇게 와주시면 옆에서 옆쪽도 완성이 됐죠. 그러면 또 아까 재단을 해놓은 거를 또 접어요. 또 이렇게 접으신 상태에서 반대쪽에서도 이렇게 와도 되지만 그러면 약간 트렌디한 느낌이 아니라서 저는 같은 쪽에서 계속 갈게요. 그럼 또 이쪽으로 와서 조금 이제 밑으로 와야겠죠? 이렇게 보시면 층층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밑에 쪽에 와서 또 한번 이렇게 가면 옆, 이렇게 앞면까지, 앞면까지 커버가 되겠죠. 그래서 또 그 상태에서 또 그대로 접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무리는 테이프로 그대로 바인딩 포인트를 묶어주시면 되고요. 테이프로 하기 싫으신 분들은 뭐 철사나 아니면 빵끈 같은 걸로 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런 게 훨씬 불편하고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테이프를 완전 애용합니다. 이렇게 겹겹이 쌓이고 이쪽엔 아무것도 없는 이런 약간 셔링이 잡히고 심플한 포장이 완성이 됐는데요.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 앞섭을 이렇게 남기셔도 되지만 여기가 뭔가 이렇게 좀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 친구를 또 한 장을 더 재단을 하셔가지고 또 길게 한 걸 가로로 접어요. 그럼 또 아까 같은 모양이 되겠죠. 그 상태에서 같은 제가 지금 이쪽에서 계속 돌리고 있었잖아요. 그쪽에서 또 가까이 와서 넣어주시면 더 완벽하게 앞이 커버가 됐죠. 이렇게 계속 같은 방향에서 돌아오시는 거예요. 반을 접으신 다음에. 이제 원리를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세로로 길게 하나 접고 그 다음부터는 가로로 한 칸, 두 칸, 세 칸 이렇게 쌓아가기 시작하시면 요런 꽃다발 모양이 되는 거고, 별걸 하지 않았는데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꽃다발 모양이 됐죠. 그래서 요렇게 하시고요. 자, 이제 리본 묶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기본을 묶으신 다음에 리본이 양면이잖아요. 뒤에는 시스루고 앞에는 레이스가 나와야 돼서 리본을 그냥 묶게 되면 이렇게 모양이 짝짝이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같은 면에 레이스가 나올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제 두 번 리본을 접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일단 보를 작게 잡으세요. 처음에 하시다가 망하는 케이스가 보를 이렇게 크게 만드시거든요. 처음부터 크게 만들지 마시고 처음부터 작게 하신 다음에 우리가 사람이 습관적으로 밑에서 위로 올리게 돼 있어요. 그러면 리본이 이렇게 위로 위쪽을 향해서 발사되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한 바퀴, 그리고 또 한 바퀴 해서 두 바퀴를 돌리시면 지금 이쪽에 제 손가락 나온 거 보이시죠? 요 구멍을 통해서 이 친구들을 싹 빼주시면 요렇게 같은 면이 보이는 리본이 완성되는 거예요. 쉽죠? <laughs> 그래서 리본까지 이렇게 예쁘게 묶어주고 나니까 세상 사랑스러운 꽃다발이 완성됐죠? 굉장히 심플하고 고급지고 간단한 방법으로도 엄청난 하이 퀄리티의 작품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포장 방법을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시는데요. 오늘 딱 두 개만 기억하면 되죠. 길게 잘라서 옆으로 살짝 접고 다시 반으로 다시 접고, 그렇게 해서 내가 어떤 각도에서 어떻게 비트느냐에 따라 가지고 아이들이 달라지니까요. 연습 많이 해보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꽃다발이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어, spiral의 기본만 충실하고 포장도 룰은 비슷하기 때문에 몇 번 이제 시각적인 자료를 보고 나면 아이디어가 팡팡 생기니까 그렇게 해보시면 좋겠고요. 이런 소재 같은 것들도 고속버스 터미널에 가면 엄청 다양하고, 나는 이렇게 고급진 것까지 필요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이소, 제가 언제나 사랑하는 다이소에 가면 정말 오색찬란하게 일회용으로 쓸 수 있을 만큼의 퀄리티도 나쁘지 않게 준비돼 있으니까요. 그렇게 해보셔도 되고, 또 이런 거를 모으는 재미도 쏠쏠하기 때문에 좀 경제적 여건과 마음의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것도 하나씩 사서 모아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선물하기에 쏠쏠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예쁜 꽃다발 만드는 영상 준비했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고요. 저희 블로그 놀러오는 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우리 다음에 뵐게요.